안녕하세요, 반다이캠핑입니다. 그 오늘 저희 그 트렁크뷰 우레탄 모기장 설치 영상을 찍을 거예요. 지금 이게 샘플이기 때문에 어, 완벽하지는 않은데요. 이 안에 이제 그 모기장의 프레임하고 모기장 우레탄 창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제품을 열면 이렇게 이게 지금 저 트렁크에 설치하게 될 프레임이고요. 그리고 어, 모기장 있고요. 우레탄 창 있고요. 모기장 고정시켜주는 이제 고무밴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로는 이 프레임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이고요. 여기 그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 보시면 양쪽 하단에 지금 요 그 볼트하고 요 볼트에 그 프레임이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프레임 중앙에 이런 turnbuckle이 있고요. turnbuckle이 최대한 늘어나게끔 되어 있는데 나중에 이제 설치가 되고 나면 요 turnbuckle을 조여 가지고 어, 와이어 프레임을 강하게 당겨서 이탈되지 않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모양을 보시면 이제 프레임이 이렇게 설치된 상태에서 지퍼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 날개가 세 개가 있는데 이제 넓은 쪽이 위로 가게끔 하고 요 그 톱니 부분, 지퍼의 톱니 부분이 앞으로 오게끔 해서 이렇게 걸립니다. 이거를 프레임으로 이렇게 내려주는 거고요. 이렇게 내려주게 되고 지금 요 볼트하고 요 볼트를 풀어서 이 클립과 이 클립을 여기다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그러려면 지금 얘 혼자 분리가 안 되기 때문에 보시면 뚜껑을 이렇게 제껴 보게 되면 여기 볼트가 있는데요. 얘만 푸른다고 해서 이 저 파트가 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에 요 세 개를 풀러내고 얘를 열어야 이 저 이 볼트의 플라스틱 부분 안쪽에 클립이 들어가서 고정이 되는 거거든요. 해볼게요. 그래서 이 그 후미등 부분에 어, 볼트 세 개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얘도 같이 풀어주고요.
총 다섯 개를 풀르고요. 이 잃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렇게 네오디움 자석에다가 모아 놓고요. 혼자 하실 경우에 얘를 빼내야 되는데 이렇게 톡톡 치면 요만큼 벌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 유격만 생겨도 얘는 빠져요. 그래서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 놓으면 따로 떨어져서 깨지거나 할 염려가 없고요. 여기, 여기 좀 잘 붙여줘야 돼. 요거 이제 볼트를 풀렀기 때문에 이렇게 제끼면 틈이 생기거든요. 그 틈에다가 요 클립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아, 됐다. 지금 보시면 요 이게, 이게 이렇게 제껴진 상태에서요. 이 위에서부터 클립을 내려서 요 안에 보게 되면 구멍이 있는데 클립 구멍하고 요 구-, 구멍이 맞아져 있어요. 지금 현재 요게 지금 잘 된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고정하면 됩니다. 요거를 그, 저기 고정하기 위해서 이 틈을 벌리기 위해서 위에를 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위에 연 부분을 이렇게 해주고, 요 마지막 클립이 있거든요. 요 마지막 클립, 클립이 요 볼트 모양에 딱 맞게끔 해주고, 얘를 박을 때 지금 얘는 샘플이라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나중에 양산품은 요 이제 구멍이 뚫린 상태로 모양이 만들어져서 올 텐데요. 고무 밴드를 바닥에다 구멍에다 맞추고요. 그리고 그 위에 클립을 올리고 이 상태에서 피스를 박아주는 겁니다. 얘는 이따가 반대쪽까지 해서 고무 그 모기장이 바닥에 빈틈이 안 생기도록 잠가주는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이제 반대쪽도, 자, 지금 이쪽도 요 세 개를 풀어줘서 이제 유격을 만든 상태에서 이거 나머지 두 개를 풀어가지고 고정을 똑같은 방식으로 시켜줄 거예요.
자, 볼트 총 다섯 개를 풀었고요. 네. 지금 이 클립, 중간 클립을 요 볼트의 뒷면 쪽에다가 끼워 줄 겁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릴게요. 이 정도 틈을 만들어 주고 위에서 이렇게 내리면 구멍이 맞았어요. 지금 여기서 지금 그 이 볼트 구멍에 클립 구멍이 들어오는 게 보이거든요. 여기 보이면 구멍이 걸렸죠. 저 정도만 걸려도 가운데다가 넣고 얘를 고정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게 잡혔으니까 위에 풀어줬던 홈이 든 구멍을 이제 막아줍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제 이쪽 반대쪽에 고무줄이 있거든요. 고무줄이 꼬이지 않도록 밑으로 이렇게 걸어서 꼬이지 않도록 만들어 주고요. 구멍에 맞춰서 놓고 위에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되면 우선 가장 어려운 부분은 설치가 끝난 건데요. 이제 이 고무밴드가 이렇게 있고 평소에는 요 뒤에 이렇게 숨어 있어서 잘 안 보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지금 이 상태는 클립만 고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이탈이 되죠. 그래서 이 턴버클의 가운데 부분을 이 양쪽은 고정시켜주고, 이 턴버클이 뭐 하는 거냐면 얘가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게 되면 양쪽에서 이렇게 돌리면 왜 안 나오니? 이 양쪽에 있는 볼트를 당겨주면서 유격을 당겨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얘가. 이런 식으로 이걸 당겨서 이제 이 와이어가 팽팽하게 당겨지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벌써 안 껴지네. 좀 풀어야 되겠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turnbuckle을 줄여주면서 이 그 지퍼 부분도 같이 쪼그라들거든요. 이제 이렇게 조이다 보면 조여진 것만큼 이제 이렇게 유격이 생겨요. 근데 이게 계속 이 상태로 가게 되면 나중에 모기장을 체결할 때 여기서 걸리거든요. 그래서 조이고 바깥으로 당겨줘야 됩니다. 이걸 맞추는 게 사실은 이 볼트를 고정시키는 것보다 더 어려운 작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 지퍼가 울지 않도록 또 조였으니까 다시 당겨주고요. 당, 당겨서 여기까지 내려오게끔. 이 turnbuckle은 더 조여지지 않을 때까지 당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사용 중에 이게 이제 강하게 잠겨질수록 나중에 우레탄 창을 밀었을 때 얘가 버티는 거거든요, 와이어가. 그래서 저는 한 몇 바퀴 더 해, 해볼게요.
아, 네. 굉장히 강하게 됐어. 여기 이제 turnbuckle 부분이 그 지퍼랑 이탈되어 있기 때문에 이 케이블 타이를 세 개 정도를 turnbuckle에다가 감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게 지금 turnbuckle인데요. 이제 와이어가 양쪽으로 나와 가지고 그 볼트에 고정이 되어 있고, 얘를 이제 양쪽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감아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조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강하게 와이어를 당길 수 있게끔 이렇게 회전시켜서, 그래서 이제 아까 이렇게 최대한 이제 감을 수 있을 때까지 감게 되면 아주 강하게 당겨져 있는 상태죠. 최대한 당겨진 turnbuckle이 이 뒤에서 이렇게 서 있지 않도록 이렇게 납작하게 누워 있을 수 있도록 위치를 잡아 주시고요. 얘가 이제 이렇게 당겨진 것만큼 그 지퍼가 이렇게 울 거거든요. 그 우는 거를 쭉 당겨 가지고 얘가 평평해지게끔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이제 이쪽에 turnbuckle을 조여서 그 케이블 타이 가지고 어, 지퍼하고 turnbuckle 고정시켜 주는 것까지 끝났고요. 지금 프레임 설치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우레탄 창을 한번 설치를 해 볼게요.
당연해. 어. 당연한데. 아니 근데 뭐 원래 그러니까 물론 뭐 폭력성을 안 보이다가 사실 원래 폭력성 있는 사람이 그랬어.
자, 자, 이렇게 이제 우레탄 창이 설치가 된 겁니다. 그리고 저희 카페에서 그 의견 주셨던 게 우레탄 창 같은 경우에 ventilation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요. 위에 별도의 이렇게 환기창을 달았어요. 그래서 겨울에 내부에서 사용하실 때 이제 그 환기가 필요할 때요, 우레탄 창을 친 상태에서 상단 부분만 개폐를 해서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이제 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 잠기는 이 지퍼는 양쪽에 손잡이가 있는 지퍼예요. 그래서 이 안쪽에서도 요 반대쪽 지퍼를 잡고 이렇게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밖에서만 잠그는 게 아니고요, 안에서도 이렇게 이제 이중 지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열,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어가지고 승하차도 하실 수 있고요. 혹시 설치를 하시다가 설치가 너무 어렵거나 그러면 저희 쪽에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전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